이천이십사 시즌 드래프트 오, 오늘 이제 구월 십사일 이제 목요일입니다. 이틀 뒤로 다가오게 됐는데요. 어, 야구단의 성패 스카우트 손에 달려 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사실은 뭐 성적 안 좋아도 신인들 잘 뽑고 미래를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게 바로 이제 신인 지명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이 스카우트의 활약 한 야구팀의 현재와 미래를 좌우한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드래프트 순서 다들 아시다시피 한화, 두산, 롯데, 삼성, 엔씨, 기아, 케이티, 엘지, 키움, 에스에스지 순으로 지난해 성적의 역순으로 진행되는 거 다들 아실 것 같습니다. 참고로 키움은 일 라운드 전체 팔 순위, 요거 이제 엘지 거 받아온 거고요. 이 라운드 육 순위 기아 거 받아온 거고, 삼 라운드 사 순위 삼성 거 받아온 것까지 총 일 라운드부터 삼 라운드까지 여섯 장을 행사할 수 있는 지명권 여섯 장을 총 세 장의 추가 지명권을 보유할 수 있다라는 점 일단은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야, 이러면 키움은 사실은 지금 어, 올 시즌은 뭐 물론 어렵습니다만 이게 이렇게 지명권들을 다 확보를 해왔고 그동안 이제 지명하는 선수들 스카우트 팀의 성과가 있는 팀이기 때문에 요 추가 세 명, 수, 어, 추가 지명권 요 세 장, 요거 엄청나게 큰 도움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당장 뭐 이천이십사 년부터 막 빛을 발할 것이다라는 것보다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 년 했을 때 더 큰 힘이 되겠죠.
음.
그 대신 단 키움 팬들은 아시잖아요. 키움 특유의 홍대픽.
아, 그쵸, 그쵸.
그걸 어떻게 하, 그걸 그, 그 마음을 얼마나 억누르느냐, 이게 관건이 되겠죠.
음, 음.
왜냐면 키움은 사실 여러 포지션에 좋은 선수가 많거든요.
네.
근데 여러 포지션에 모든 선수가 이정후급은 아니잖아요.
음.
그럼 요소요소에 또 필요한 자리들이 또 있단 말이지. 그러면 다 투수 투수 얘기하는 게 우리 다시 뽑을래 이러면 또 판 이상할 거 이거는.
그렇죠. 그럼, 그러면 이제 뒷라운드에 있는 지명하는 팀들이 엥!
<laughs> 예.
여기서 왜 쟤를 이러면은 우리도 야, 쟤 뽑자, 쟤 뽑자 이렇게 뭐 밀리거나 아니면 당겨지거나 하다 보면 전략에 또 이제 변화를 줄 수 있다는 거죠.
음. 어. 예. 예. 그러니까 뭐 삼 순위 정도까지 가면 얼추 다 뽑을 사람 뽑아요.
음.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완전 그냥 누가 더 나을래나 이, 이 싸움인 거고, 일 라운드 팔 순위, 이 라운드 육 순위 이쪽이 아마 큰 히-, 비중을 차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맞습니다. 그래요. 이제 어쨌든 이게 일 라운드부터 십 라운드까지 지명이 되지만 최근에는 이제 상위 라운더들의 이제 성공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일단은 저희가 주요 선수 소개를 해드려야 될 텐데 이제 전체 일 라운드 일 픽이 어, 유력한 선수, 일단은 황준서 선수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장충고 투수고요. 최고의 완성형 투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뛰어난 제구력, 변화구 구사 능력, 거기다가 좌완 투수라는 점까지 이 김택연 선수가 요번 이제 국제대회에서 활약을 하면서 이제 일 라운드 일 픽이 바뀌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있기는 했었습니다만 좌완 투수를 걸을 수 있는 팀은 사실 드물죠.
안, 안 바뀔 것 같아요.
안 바뀔 것 같아요. 그죠?
예.
네.
특히나 지금 한화가 왼손이 부족하죠.
음.
상대적으로 어느 팀이나 왼손은 다 필요하지만 한화는 지금 뭐 문동주, 김서현 뭐 이, 이 선수들 제외하고도 줄창 오른손 투수들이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왼손이 분명히 필요해요. 근데 황준서를 예를 들어서 황준서가 최고 구속 백사십이고 김택연이 지금 최고 구속 백오십이까지 나왔다는데 이 둘을 놓고 비교했을 때 그런 경우라면 또 모르겠어요.
음. 네.
근데 황준서도 백오십씩 던져요, 또.
그래요. 황준서 선수도 최고 구속 백오십 킬로미터인데.
네, 최고 기준이긴 하지만 그냥 백사십오, 육, 칠만 던진다 손 치더라도 프로 오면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음. 네.
몸도 커지고 하니까. 이 정도 구속에 왼손 투수를 보낸다? 잡지 않는다?
음.
저는 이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요. 일단은 일 라운드 전체 일 픽은 황준서 선수 저도 유력할 것으로 일단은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두산 팬 여러분들께서 가장 기대하는 선수가 바로 이제 김택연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인천고 투수고요. 최고 백오십이 킬로미터까지 나오는 빠른 안정적인 제구 갖췄고, 경기를 풀어가는 능력과 좋은 멘탈, 훈련 태도도 우수하고, 최근에 저희가 또 공 봤잖아요. 공 굉장히 좋습니다. 그죠?
네.
네.
다들 제이의 오승환이라 그랬었거든요.
음.
마무리할래나? 이랬는데, 응? 완봉? <laughs> 응?
어, 그니까요.
뭐지? <laughs> 뭐 이래, 진짜 이랬어요. 이랬는데 어쨌든 프로 직전감이라고 평가는 나올 수 있지만 즉, 즉시 전력일지는 뭐 와봐야 아는 거고.
네.
근데 지금 시점에서 일 라운드 황준서가 나간다고 봤을 때 이 라운드에 김택연을 또 이렇게 슥 지나칠 수 있을까요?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쵸. 이 픽으로. 네.
예. 그리고 또 이게 또 고교 선수들은 이 학년 다르고 삼 학년 다르고 삼 학년도 앞이 다르고 뒤가 달라서 사실 김택연 선수가 작년 이맘때 올 시즌 올해 초만 해도 이순위감 얘기까지는 안 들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안 들었던 걸로 기억해서 가장 지금 좋은 선수를 뽑아야 되는 게 맞겠죠.
음.
그렇다면 김택연 선수 데려가야죠, 당연히. 그리고 두산은 길게 보면 오른손 필요해요.
맞습니다. 음. 그리고 또 이제 직전감으로 활용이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또 듣고 있는 선수잖아요. 지금 일 군에서 빠르게 불펜으로 성공을 거둘 수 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걸 또 이제 장기적으로 선발로 키울지 아니면 불펜으로 일단 빠르게 또 써볼지, 이거는 또 구단의 선택이겠습니다만, 김강률 선수, 이양하 선수도 지금 뭐 부진한 가운데 홍건희 선수도 시즌 뒤에 에프에이 취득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 두산 입장에서는 어떻게 키워도 정말 어, 쏠쏠하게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선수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위에 이제 김성화님께서 이천 원 후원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롯데는 전미르와 육선엽 중에 누구인가요? 그리고 이 라운드 예상 누구인가요? 하셨는데 이 라운드 예상 제가 좀 제껴두고, 전미르냐 육선엽이냐.
일화 예상은 지금 시점에서는 좀 만만, 너무 막연한 수준까지 가버렸고, 전미르 얘기가 많이 들려요.
맞아, 네. 음,
어, 롯데 쪽에서 투타 다 시킬 수도 있다라는 얘기도 있고, 슥 한번 던져봤더니 이제 전미르 쪽에 많이 매력을 느끼는 것 같더라고.
그쵸. 음,
여차하면 타자 시켜도 괜찮을 것 같은데 뭐 이런 얘기도 좀 나오고, 이제 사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올해 초만 해도 전미르는 조대현보다도 얘기가 덜 나왔던 선수죠.
네. 음, 어, 그니까 일라 그냥 하위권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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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라 하위픽 정도로 이제 평가를 받았었죠.
근데 이제 자신의 가치를 이제 이 고교 대회를 치르면서 막 꽉 이렇게 막 올렸잖아요.
음.
그게 보여준 게 너무 좋으니까 하드웨어가 일단 좋아요.
네.
하드웨어 좋고 공 빠르고 타격도 되고 이런 친구들 정말 그냥 마음 톡 한 맘 먹고 이도류 한번 시켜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래서 일단 롯데는 전미르 쪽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얘기가 조금 조금 여기저기서 많이 들리고, 그럼 삼성은 육선엽이죠.
음. 장타력도 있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이제 전미르냐 육선엽이냐 했을 때 삼성까지는 이제 육선엽 선수가 나올 것 같은데, 육선엽 선수는 일단은 이 장점 역시 하드웨어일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그죠? 네.
백구십이면은 삼성이 또 잘 보시면 삼성이 최근 몇 년 동안 떡대픽을 한 번씩 한 적이 있어요.
맞아요, 네.
그 뭐 예전 최충연은 당연히 뽑아야 되는 선수긴 했지만 그 다음이었나? 진짜 피지컬 픽으로 확 데리고 왔던 적이 있는데 그 뭐 그런 뭐 컨셉트를 다 떠나서 지금 하나 둘 셋 네 번째 순위에서 아마 뽑을 수 있는 제일 좋은 선수일 거예요 아마.
음. 그쵸.
그리고 만약에 롯데가 육선엽 데려가면 삼성 전미르 데려오면 되죠.
음.
완전 로컬 보이인데.
그래서 이제 삼성 팬 여러분들께서 이제 경북고 출신이잖아요.
네.
특히 이제 경북고 출신들이 뭐 이승엽 선수도 그렇고, 사실 뭐 이제 김상수 선수도 그렇고, 역대 뭐 걸출한 선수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뭐 여기까지 내려오기를 바라시는 분들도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롯데 입장에서는 이제 투타 겸업이 가능한 전미르 선수를 또 먼저 뽑을 수도 있다. 지금 현장 분위기는 약간 그렇다 말씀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네. 음.
어, 그리고 이제 오 픽으로 이제 엔씨 지명이 유력한 선수가 이제 또 김휘건 선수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시즌 전에 이제 장현석 선수의 라이벌로 불렸고, 올 한 해 이제 실전에서 보여준 모습은 좀 아쉽기는 했습니다.
네.
하지만 신체 조건 잠재력 뛰어나고 무난하게 이제 오 순위 안에 지명받을 수 있지 않을까. 만약에 위에서 안 나가면 아래 팀은 이제 오케이 thank you 이런 느낌으로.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지금 이 다섯, 다섯 명의 선수를 말씀드렸는데 이 외에도 계속 있거든요. 그러니까 올해는 일 라운드에서 다 투수 뽑을 것이다라는 예상이 굉장히 지배적입니다.
음. 네.
한 명씩은 업어갈 것 같은데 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투수풀이 괜찮아요.
음.
그래서 김휘건 선수는 아마 아마야구 좀 보신 분들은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작년부터 얘기 계속 나왔어요.
그죠.
진짜 이, 이 선수 공도 빠르고, 그러니까 장현석 라이벌이라고 하니까 너무 장현석을 띄워주는 <laughs> 모양새가 돼버렸는데 그냥 양대 산맥이었어요. 쌍벽이라고 하죠.
그만큼 그죠. 네.
예, 예. 그 정도 수준이었어요.
그만큼 이제 평가가 높았다라는 거고.
예, 예.
음.
그래서 프로 와도 뭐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맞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오 라운드, 아, 오 픽 안에서 좀 나갈 것 같은 주요 선수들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부터는 사실은 어, 팀 간의 그 평가가 좀 갈릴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지명 순위도 좀 바뀔 수, 뒤바뀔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인데, 일단은 뭐 조대현 선수, 그리고 이제 원상현 선수가 또 꼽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선수들로요. 어, 강릉고 투수 조대현 선수, 올해 전국대회였던 첫 전국대회였던 신세계 이마트배에서 투수로는 영 점대, 그리고 타자로는 사 할대 고타율을 기록을 했는데, 일단은 또 투수 쪽으로 더, 어, 치우쳐져 있는 선수이긴 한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어요?
이제 이마트배에서도 봤는데 뭐 일단 이렇게 올려다 봐야 되니까 사람을.
음. 어, 그니까요. 어우, 진짜.
제가 작은 것도 있, 제, 제가 작은 탓이 크지만 <laughs> 이렇게 봐야 되니까.
떡, 이, 이 선수도 진짜 떡대가 장난 아닙니다.
예.
네.
피지컬이라 하죠. 그 신체 조건이 워낙 좋아서, 그리고 그 현장에서는 투구폼이 좋다는 얘기도 하더라고요.
음.
그것도 그렇고 최조 감독님 밑에서 소위 말해 좀 구른다 그래야 되나?
네네.
약간 슬럼프 기질이 좀 있으신 분이라 그래서 많이 굴렀다라는 얘기도 하긴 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재능이 너무나 좋아요.
음.
피지컬도 좋고 재능도 좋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또 육청명이라는 선수가 또 있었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아주 혼자 그냥 막 주구장창 또 그런 건 아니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오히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미르보다 먼저 이름이 나왔던 선수가 조대현 선수였는데 조금 지금 약간 뒤로 밀린 감이 있죠.
음. 그래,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이 고교 선수들, 삼 학년 선수들은 전반기랑 또 후반기가 다르다 말씀하셨는데, 네.
예.
이제 최근에 뭐 이마트배 이후로는 그렇게 또 조용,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는 못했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제 기아 팬 여러분들께서 요 선수 얘기 많이 하시는 것 같네요. 이제 부산고의 원상현 선수인데요. 우완 파이어볼러고요. 어, 역시 이 선수가 가진 가장 큰 장점은 고교 최고의 커브, 파워 커브가 있을 것 같습니다. 확실한 무기가 있다라는 점일 텐데, 거기다가 뭐 공이 느리냐? 그것도 아니죠. 최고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평균에 백사십 중후반대를 던질 수 있는, 어, 선수이기 때문에 페스티벌과 커브, 확실한 무기를 가지고 이제 지명을 받는다라는 건 그만큼 또 빨리 프로에 데뷔할 수 있다, 일 군 무대에 데뷔할 수 있다는 뜻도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재능만 확실하면 부상은 오히려 기꺼이 감수하는 팀들 많아요.
음.
그리고 제가 다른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건 고교 때 성적은 고교 때 좋은 성적이 프로에서 좋은 성적을 담보하지 않습니다.
네, 아, 그쵸, 그쵸. 너무 많이 봤죠, 우리가.
예, 담보, 담보하지 않고,
음.
그리고 그 프로 스카우트들은 지금 얘가 성적이 얼마나 좋냐를 보진 않아요.
음.
데려와서 어떻게 어떻게 했을 때 요렇게 요렇게 되겠다라는 그림을 그려, 그리고 데려오는 거지.
만들 수 있는 모습.
야, 지금 얘 평균 자책점 이 점 일삼, 와, 이, 이렇게 얘기 안 한다고.
그럼요, 네.
그, 그, 그걸 지금 뭐하러 봐. 그런, 그런 측면이라면 조대현이나 원상현이나, 그럼 예를 들어 원상현 선수 같은 경우는 뭐 부상 이슈가 있다?
음.
아, 수술해! 이 년 뒤에 보자. 뭐 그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 충분히 그런 걸 감, 뭐 예를 들어서 두산 이병헌 선수도 그렇게 알고 될 것 같잖아요.
음. 그쵸.
네. 그 정도는 충분히 감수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모든 판단은 구단이 하는 거예요.
음.
구단에서 아, 이 친구 참 우리 팀에 필요한 선수인데 아프다고? 아, 어떻게 해야 되냐? 회의를 막 하겠죠.
네.
수술하면 어느, 어느 정도 걸리고 언제 이 정도면 그래도 스무 살이니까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결론이 딱 나면 오케이 콜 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금방 쓸 수 있어?
네.
근데 우리가 금방 필요해? 이랬을 때 아니라는 판단이 들면 이 부상 이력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후순위로 둬도 상관은 없는.
네. 네. 될 것 같은 선수를 뽑는 거지 이미 된 선수는 프로, 그러니까 이미 된 선수는 아마 없죠.
그쵸. 없죠.
아마 된 선수가 어딨어.
맞습니다.
네.
디케이엔님이 원상현은 직전감입니다. 팔만 안 아프면 요런 얘기 있어요. 그러니까 팔만 안 아프면이라는 얘기, 이제 팔꿈치 부상 이력도 있고 또 일 년 유급을 했기 때문에, 근데 그만큼 이제 완성도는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좀 높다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일 라운드에서 좀 지명이 가능해 보이는 야수들도 좀 몇 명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유격수 여동건 선수 서울고 출신이고요. 그리고 이제 외야수 이승민 선수, 또 이제 세광고의 박지환 선수까지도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요 여동건과 박지환 요 두 선수는 고교 유격수 랭킹 일, 이 위를 다투는 선수들입니다. 키움이 그리고 지금 일 라운드에 또 지명권도 두 장 있고 또 이제 이 라운드에서 또 빨리 뽑을 수 있는 그런 지명권이 있기 때문에 야수 쪽에 만약에 지명을 한다면 이 선수들이 좀 빠르게 나갈 수도 있지 않느냐.
네. 네. 그러니까 키움이 뽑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저도 일단 드는데, 저는 오히려 그럴 가능성이 아주 낮겠지만 케이티가 들어갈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음. 네. 아, 케이티도 확실히 내야진 세대 교체가 필요합니다.
네. 케이티에 생각보다 어르신들이 좀 많잖아요.
음.
표현이 좀 그렇긴 하지만 김상수가 막내인데 구십 년생이니까 그러면 에프에이 일 년차, 삼십삼 세 일 년차, 삼, 사, 오, 육이거든요.
그러네. 음.
그러면 스멀스멀 누가 올라오긴 와야 돼요.
네.
올라오긴 와야 되는데 그러면 내야에 누가 있냐? 쓱 봐, 여동건, 박지호, 야 잠깐만, 우리가 칠 순위인데 투수, 아, 아, 이럴 수 있단 말이지.
음. 투수는 좀 애매하다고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예, 예.
그죠? 투수가 에, 위에서 다 뽑아가고 투수는 좀 이렇게 후순위인 선수들을 뽑느냐, 아니면 야수에서 가장 먼저 나가는 선수를 뽑느냐, 요 차이는 조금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그 선택의 문제인데, 그러니까 최상위 티어에 있는 선수 어차피 앞에서 데려갈 거고 투수 기준으로.
그죠? 음.
그러면 칠 순위, 팔 순위 이쪽에서는 야수 고민할 것 같아요, 저는.
음, 그러게요, 그러게요.
네.
지금 또 댓글창에서 얘기해 주시는 부분 보니까 이제 에스에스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야수 세대 교체 필요한 팀 아니겠습니까? 여기도 이제 야수 쪽 한번 고민해 보지 않을까 싶고, 이 이승민 선수 같은 경우는 뭐 다들 아시겠습니다만 이병규 수석코치 또 아들입니다.
네.
삼성 수석코치 아들인데, 어, 요 선수 같은 경우에는 최, 타격 자질이 뛰어난 선수고 아버지와는 다르게 또 장거리 타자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네.
장타력이 있는 그런 이 어, 유형이라고 하고요. 타구를 밀어칠 줄 알고 힘을 모을 줄 안다. 그리고 올 시즌 고교 야구 외야수들 중 전체적으로 좌타자가 부족하다라는 이제 현실을 고려했을 때는 또 상위 라운드 지명도 가능한 그런 상황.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웃긴, 웃긴 얘기지만 불과 몇 년 전에 우투 좌타 열풍으로 우타자 없다고 난리더니 예, 좌타자가 없어요.
음. 아, 그러네. 또 이번엔 또 좌타자가 없네. 예.
그, 그 얘기 나왔을 때 리틀이나 중학생 가면 다 오른손을 치고 있었다고.
음.
<laughs> 가보면 왼손 타자 하나도 없었어. <laughs>
그 이게 그 문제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우투 좌타 선수들이 사실은 그러면 주손이 왼손이 아닌 거잖아요. 이게 후천적으로 이제 바꾼 거잖아요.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파워적인 측면에 있어서 조금 딸릴 수가 있다, 이런 얘기들이 많았거든요. 그리고 그때 고교야구에 갖다 맞추고 뛴다, 뭐 이런 얘기들이 또 많았었으니까.
네.
근데 지금은 야, 그냥 순리대로 가자. 오른손 타자도 파워 세면 잘 통해, 이런 얘기들이 이제 이 많이 퍼졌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른손 타자들이 많아졌는데, 그만큼 이제는 이 오리지널 좌타자, 오리지널 좌타자에 대한 또 갈증이 생겨가고 있는 것 같다라는 말씀 좀 드릴 수 있겠, 있겠습니다.
네.
이승민 선수 또 K, 키움이 지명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있어요. 왜냐? 이제 이병규 수석 코치 아들이기 때문에 혈통볼 이런 얘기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블러드볼이 또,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진짜 이 일 라운드 픽 요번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좀 수준이 높다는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들었어요.
네. 전반적으로 일단 이제 정배라고 표현하자면 전체적으로 일 등부터 일 위 순위부터 십 순위까지 투수를 데려갈 것 같기는 해요.
음.
같기는 한데 변수가 있다면 앞서 말씀드린 이제 케이티 이제 키움 정도가 될 것 같고, K, K, 저 키움은 두 장을 행사하니까.
네. 음.
그리고 전반적으로 투수, 투수풀이 좋다. 그리고 투수풀에 갈려져 있는 야수도 몇 명이 이렇게 톡톡 튀어나온 애들이 있다.
네. 최강야구의 송원대 정현수 각 구단 인기 많나요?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거는 이게 선호가 좀 바뀌었어요. 정현수 선수는 원래 스카우트에서 계속 주시하던 선수예요.
음.
근데 최강야구에 나와서 더 인기가 많아진 거지. 원래 잘하는 투수고, 커브는 뭐 온 국민이 다 티비로 보셨잖아요. 이제 스카우트들만 보고 했던 거 온 국민이 다 티비로 보신 거예요.
그니까요, 네.
근데 대졸이라 일라는 어려울 것 같고.
일 라는 좀 어려울 것 같다.
예.
아, 그래. 이게 사실은 최강야구가 어쨌든 아마야구에 대한 관심을 환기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큰 역할을 했습니다만, 이 원래가 최강, 모르고 있었던, 그러니까 스카우트들이 모르고 있었던 선수를 최강야구가 조명해서 지명을 한다, 이게 아니라 잘하는 선수래.
네.
이, 이러니까 또 이제 된 거라고 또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그만큼 이게 지명 순위에 영향을 크게 주느냐? 그건 또 아니라고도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죠. 어, 어쨌든 지금 이 요번 목요일 날 있는 요 지명, 어, 어떻게 또 이루어질지 저희가 또 지명 결과에 따라서 또 그것도 약간 리뷰해드리는 시간 한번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조금, 조금 더, 더 추가하자면, 이제 언급하지 않았던 선수들 중에 지금 여기도 얘기 나왔는데, 김윤하, 조동욱, 그러니까 장충 독수리 오형제들이죠.
네. 네네. 음. 네.
조동욱은 왼손, 그러니까 조동욱, 손현기 이쪽은 또 왼손이 급한 팀들은 군침을 질질 흘릴 것 같고, 김윤하는 일단 구속이 되니까 구속이 되니까 이제 그 뭐야 오른손에다가 구속되고 제구도 어느 정도 잡혀 있고 일락감일 수도 있어요.
음. 그쵸. 음.
일, 일 라운드 충분히 데려갈 수 있는 선수죠.
음.
이 라운드 내려가면 아마 그, 그 여기저기서 진짜 눈, 눈 막 돌아가고 있을 겁니다.
아, 그러게.
진짜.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일 라운드에서 뽑고 싶은 선수들이 각 구단마다 뽑고 싶어 할 선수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떻게 흘러갈지도 모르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이거는 이런 거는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홍대픽 한 번도 한두 개 좀 나오면 다 뒤로 밀리고 다 이 전략 바뀌고 이럴 수 있기 때문에 기조를 가지고 이 드래프트장에 들어가는 것이 또 중요할 것 같다 생각이 좀 듭니다.
이 라운드 내려올 수 있다니까요. 진짜 몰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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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웅성웅성웅성 한다니까.
그러니까 타임 모르겠습니다 이런다니까요. <laughs> 어디 타임 모르겠습니다 이러면서 다 이렇게 막 해요. 회의를 해요.
아, 내일 모레 내 모습이 길어진다. 나 현장 가는데, 아, 정말.
아, 뭐 김동현 기자님 안 가시는 데가 없네. 하여튼 그렇다고 합니다. 저희가 또 목요일 날 지면 끝나면 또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